자, 이번에는 스쿼트와 shoulder press를 함께하는 Progression 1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쿼트 동작은 좀 전에 하셨던 것과는 똑같습니다. 하지만 이 스틱을 목 뒤에 얹어 놓는 게 아니라 앞쪽에 프론트에다 얹어 놓으신다고 보시면 되고, 프레스 동작을 하실 때 먼저 부드럽게 스쿼트 자세에서 일어나시면서 shoulder press까지 이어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때 대부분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팔을 뻗어서 어깨 운동을 하려고 해요. 하지만 그렇게 되면 오히려 이 팔꿈치와 어깨 관절에 부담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팔을 뻗는다는 느낌보다도 이 스틱을 가볍게 떠받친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얹어주듯이 하시면 돼요. 자, 이때 중요한 건 뭐냐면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이 동작을 할 때 자꾸 앞쪽으로 이렇게 밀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힘이 어떻게 전달되느냐, 그대로 앞으로 이렇게 무너지게 돼버려요. 앞으로 이렇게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밴드를 기준으로 봤을 때 내 몸과 약간 중심점에서 가깝게, 가급적이면 중심점에서 멀지 않게 얹어 놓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shoulderpress 할 때는 어깨 힘만 중요한 게 아니라 하체와 이 트렁크의 힘이 같이 받쳐줬을 때 내 몸에 정확하게 힘을 들어 올리는 동작이 가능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전체적인 동작을 설명드리면, 앉았다가 일어나시면서 press up 하시면서 떠받쳐 주시고, 다시 천천히 천천히 힘의 저항을 느끼시면서 밴드를 최대한 늘려주게끔 길게 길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